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예비 타당성 조사와 관련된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타당성 통과 사업도 적자 숱한데 조사 자체를 안 하다니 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서 문재인 정부의 이 국책 사업과 관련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부분을 지금 며칠째 계속 비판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뭐 당연합니다. <clears throat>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는 예, 취소되어야 합니다. 천문학적인 재정이 투입되는데 예, 정부의 역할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 행정부는 예, 국회가 통과된 예산을 집행할 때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어, 관계 법률에 따라서 예산을 집행해야 하고, 특히 이 규모가 큰 뭐 최대 뭐 팔천억, 뭐 수천억까지 지금 어, 얘기되고 있는데 수백에서 수천억 원의 예산이 예, 국가 재정이 투입되는데 이게 국민이 낸 피땀 어린 그 세금 아니겠습니까? 어, 이런 돈들이 어, 예비 타당성 조사 없이 예, 집행된다. 지방자치단체가 말이죠. 정치적 목적으로 아니면 지방 토 세력들과 결탁한 아, 이권이 난무하고 불법 부정이 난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은 어, 재정과 이 재정의 낭비, 자원의 이 불평등한 배분, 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금이라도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즉각 어, 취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연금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국민 노후자금으로 기업 손본다면서 꼼수까지 쓰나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상장기업 주주총회가 열리기 이, 삼 일 전에 정관을 변경, 임원 선임, 해임 등 주요 안건에 대한 입장을 미리 공개하겠다. 아, 연기금이 공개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 뭐 꼼수 쓰나 이렇게 좀 뭐 요즘 사설 표현이 에, 굉장히 용어가 아, 좀 저급한 용어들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동안 국민 노후 자금으로 재벌들 손쉽게 투자자금 확보하고 불법 증여 상속까지 이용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할 것인가? 조선일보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에, 주주자본주의라면서 주주권한 행사에 왜 이렇게 말들이 많은지 모르겠네요. 아, 그동안 에, 소액주주들이 주총에 참여하려고 하면 아, 입장도 거부하게 하고 뭐 발언하면 입도 틀어막고 막 하지 않았습니까? 아, 대주주의 이 막강한 권한을 어, 휘둘러 왔습니다. 재벌과 그 어, 이해관계자들의 이 결탁에서 주총에 가보면은 어, 국민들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을 뽑을 때는 일 인 일 표지만 주주자본주의의 주주총회 가면은 어, 한 주 한 표죠. 그 백만 주를 가지고 있는 대주주는 백만 표를 한 사람이 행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막강한 주주자본주의를 행사했는데 국민연금이 그 기업의 대, 대주주일 경우에 국민연금은 주주로서 권한을 행사하지 말라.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논리입니까? 예, 그러면 이게 주주자본주의가 아니고 재벌자본주의란 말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조선일보는 한파주의보 속 도서관 난방 끄는 민노총 서울대 노조. 이거 참 에, 조선일보다운 어, 뭐 민노총을 민노총이라고 하는 것도 그렇지만 민노총 서울대 노조가 뭡니까? 아, 민노총 서울대 노조는 서울대 교수노조인지 서울대 교직원 노조인지 에, 서울대 관리직 노조인지 서울대 청소노동자인지 서울대 경비직 노동, 노동자인지 에, 뭐 서울대 조교노조인지 에, 민노총에는 열여섯 개 산별노조가 있고 열여섯 개 지역본부가 있고 어, 수없이 많은 어, 직업 직종, 직업 직종별로 어, 또 사업장별로 예, 지역별로 어, 수천 개의 노조가 있습니다. 노조와 지부와 분회와 어, 수없이 많은 에, 조직이 있는데 예, 아마 시설관리 노조 노동자이겠죠. 예, 난방을 끄는 이렇게 제목으로 보니까 말이죠. 근데 이것을 민노총 서울대 노조 이렇게 해서 예, 마치 민노총이 이걸 끄는 것처럼 지시해서 끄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분위기를 만들고 오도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의도가 아주 불순한 사설 제목이네요. 이 사설에서 서울대 시설관리직 일 년 전 정규직 채용, 일 년 전에 비정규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예산 제약으로 임금, 복지가 여전히 격차가 있다. 그런데 동등하게 대우하면 비정규직으로 있다가 정규직으로 채용한 사람을 기존에 정규직으로 채용한 사람과 동등하게 이걸 대우하면은 높은 경쟁을 뚫고 채용된 기존 정규직들이 가만히 있겠나? 이 정말 이따위에 소설을 쓴다는 게 참 말이 안 되네요. 우리가 비정규직 정규직화한다는 것은 고용 측면에서의 안정성뿐만이 아니라 같은 정규직이 됐기 때문에 그게 뭐 연한의 차이가 있다 라고 하면은 근속수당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있지만, 같은 정규직이 되고 같은 일을 한다면 같은 호봉체계에 들어간 임금 체계에 들어오는 것이고, 그 차등을 한다는 것이 잘못된 것이잖아요. 그동안 차등을 하기 위해서 비정규직으로 고용했는데 정규직으로 고용했으면 차등이 당연하게 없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미리 정규직이 된 그래서 경쟁력을, 높은 경쟁을 뚫고 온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나? 이렇게 묻는다면, 어, 정규직, 정규직과 비정규직 차별도 우리 사회가 문제인데, 그럼 같은 정규직도 어, 일 년 전 정규직과 지금 정규직, 일 년 후에 정규직은 또 차이가 있어야 된다 라고 하면은 그럼 정규직을 왜 했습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민노총 서울대 노조, 이렇게 제목을 달아서 민주노총을 불순하게 공격하는 의도도 맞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학생들이 학습권을 주장하는 만큼 노동자의 노동, 노동 삼권과 노조의 노동 삼권과 노동자의 생존권 역시 똑같은 권리로 주장할 수 있고 보장돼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정규직이 됐는데 기존 정규직과의 차별이 당연하다는 주장, 이런 주장이 소위 말하면 이 언론을 가장한, 과연 이런 언론이 과연 우리 사회에서 존재한다는 것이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자동차 산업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추락하는 자동차 그래도 파업하겠다는 노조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높은 임금과 낮은 생산성, 노사 갈등, 한국 지엠 군산공장 아, 문 닫았다라는 예를 들고 르노 삼성차 부산공장도 지금 불안한 상황이다. 임금이 높고 생산성은 낮고 노사 갈등이 격심해지니까 군산공장이 문 닫았듯이 르노 삼성자동차 부산공장도 문 닫을지도 모른다. 이런 이제 우려를 표명하고 있고, 매일경신문은 멕시코에도 밀린 한국 자동차 이대로는 안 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자동차 산업협회가 발표한 이천십팔 년 십 대 자동차 생산국 현황을 보면 국내 자동차 생산량 전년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줄어든 사백이만 구천 대를 생산했고, 멕시코는 일 퍼센트 증가해서 사백십일만 대로 어, 한국을 앞질렀다는 겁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인도에 오 위 자리를 내준 줬는데 이 년 후에 다시 멕시코 다음으로 어, 밀렸으니까 아, 지금 오 위를 내줬는데 육 위였죠. 근데 멕시코에 더 밀리니까 칠 위가 됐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것이 바로 임금이 높고 어, 생산성이 낮아서 그렇다. 노사, 노사 갈등이 심해서 그렇다. 아, 아니, 생산성이 낮은 거, 노사 갈등이 심한 거, 뭐 이런 것이 다 노조 책임입니까? 노동자들만의 책임입니까? 노사 갈등이라는 건 노사 간의 책임이 있다는 건 공동의 책임이 있을 테고요. 그 원인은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자동화가 돼 있으면 생산성도 높을 수 있겠죠.
어, 그러나 이 생산성의 노동 생산성은 말이 노동이 붙어있지 노동자들에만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경영의 문제, 에, 기술 수준의 문제, 자본 투입의 문제, 에, 또 이 생산 시스템과 아, 안전성의 문제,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요인으로 노동 생산성을 말하는 것이지 노동자의 생산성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컨베이어 시스템에서 수동식으로 예전처럼 전통적 컨베이어 시스템에서 만약 한 백 명이 한 대 자동차를 생산한다고 했을 때 요즘 한 명이 컴퓨터 시스템으로 다 로봇으로 어, 이 백 명이 생산하는, 만약 백 명이 백 대를 생산한다고 했을 때 한 사람의 노동자가 전체 컴퓨터 시스템으로 자동화된 자동화 시스템 로봇에 의해서 백 대를 생산하면 한 사람이 백 대를 생산하는 거잖아요. 어, 그럼 생산성이 에, 한 사람당 백 대가 되는 것이고, 어, 예전에 이 생산 어, 시설 시스템에서는 이 백 명이 백 대를 생산하면 한 사람이 한 대를 생산하는 거잖아요. 그럼 노동 생산성이 백 대를 생산하는 공장과 한 사람이 한 대를 생산하는 공장이, 예, 그러면 예, 백, 백 대 일인가요? 노동 생산성이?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아, 그래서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생산성의 그 결과가 나타나는 결과 이전에 여러 가지 그 생산하는 과정, 어, 어, 시설, 어, 생산 시스템, 경영 방식, 어, 노동자 투입수, 어, 에, 자본의, 이 자본의 투입량, 뭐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어, 평가되는 것이고 단순 비교될 수 없다라고, 어, 하는 것입니다. 에, 자동차 산업이 추락하는 것과 아, 노동자 파업으로 바로 연결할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보다 훨씬 더, 어, 자동차 공장의 파업이 이, 극렬하고 심했을 때도 우리가, 아, 세계 오 대 자동차 생산 국가였죠. 지금 십 년, 이십 년 전에 비해서 파업수가 급격하게 줄어들었는데 칠 위가 됐잖아요. 그럼 자동차 산업이 호황일 때 자동차 공장 노동자들 파업을 많이 했는데 그때는 그, 그 파업을 옹호했나요? 지지하기로 했나요? 파업은 무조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예, 한국의 경제 인구 규모에 비할 때 자동차 생산 대수 기준으로 칠 위를 하고 있는 거, 이건 엄청난 자동차 생산 국가입니다. 그리고 현대기아가 이 국외에 투자해서 생산한 대수, 이걸 다 포함한다면 또 그 생산 대수 기준이 달라질 수 있겠죠. 예, 국내 자동차 생산 대수 기준으로 칠 위라는 거 하는 것인데, 해외에 생산되는 자동차 포함한다면은 이것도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그것이 오 위냐 칠 위냐 이렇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또 그 자동차 생산 대수만 단순 비교할 것이냐, 그 자동차가 이 규모, 이 용량 뭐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자면 사백만 대를 생산하는데 이 천 씨씨짜리 소형차를 사백만 대 생산하는 것과 이천, 삼천 씨씨 자동차를 삼백만 대를 생산한다. 그것이 그러면 어느 쪽이 더 자동차 아, 생산량이 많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대수로만 비교할 수도 또 없는 문제입니다. 얼마나 고급 승용차를 많이 또 생산하느냐, 단가 높은 자동차를 많이 생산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겠죠. 우리나라가 거대한 이 조선 왕국입니다. 일, 이 대, 세계 일, 이 대 조선을 그 만들고 있지만, 큰 배를 만들고 있죠. 십만, 이천만, 이십만 톤의 그런 유조선, 상선을 건설하고 있는데, 과연 거기서 남는 돈과 아, 정말 날렵한 아, 뭐 몇백 돈 되는 뭐 그런 이 요트라든가 아, 이런 부분을 이 배를 또 만드는 그런 것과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더 과연 다 수익성이 더 높을지, 그거는 또 다른 문제로 생각합니다. 물론 노동자들의 고용량이나 이런 부분은 다를 수 있습니다만, 그래서 단순히 숫자로 단순하게 비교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내용적 비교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자유한국당 관련된 사설입니다. 중앙일보는 보수 재건의 찬물 끼얹은 한국당 의원들의 오일팔 망언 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전당대회 목전을 두고 극우표 결집 시도라는 방식으로서는 잘못된 거다. 비난받는다. 종북이 진보가 아니듯이 극우도 건전보수 해칠 뿐이다. 중앙일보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동아일보도 일부 한국당 의원의 반역사적이고 자기 파괴적인 오일팔 모독이다. 아, 정말 중앙일보, 동아일보가 오랜만에 에, 이 자유한국당의 이 극우주의자들을 비판하고 있네요. 어, 명확한 역사적 사실조차 부정하는 자들은 에, 극우 보수가 아니고 이 범죄 행위입니다. 에, 전두환의 에, 민중학살, 에, 그리고 이, 이것을 좀 옹호하는 발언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 전두환이 지시로 이 자기 국민을 죽였다 이렇게 에, 하기 싫으니까 어, 무슨 뭐 어, 북한에서 간첩이 내려왔다. 아, 그래서 뭐 폭동이 일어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전혀 사실이 아닌 어, 부분을 어, 이걸 지금 국회 내에서 국민이 뭐 뽑은 뭐 소위 말하는 민의의 전당이라고 하는 국회 내에서 지만원이라고 하는 이 극우주의자의 내세워가지고 아, 자유한국당 일부 국회의원이라고 하더라도 어, 정말 이, 자기 스스로 보수정당이라고 하는, 예, 보수정당일수록 예, 거짓말은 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실에 입각해야 될 텐데 이건 완전히 이 거짓과 사기 날조를 국회에서 버젓이 이 공청회를 했다는 거, 이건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아, 이런 자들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어, 국가 예산을 낭비하며 입법기관 행사를 하는 것을 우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 국회나 자유한국당은 아, 이들을 즉각 아, 제명 처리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반도 비핵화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하노이 이 차 북미 정상회담 스몰 딜은 안 된다라는 제목 사설에서 원자로 폐쇄만이 아닌 플루토늄 재처리 및 우라늄 농축시설, 대륙간 탄도미사일만 없애고 제재를 풀어주는 스몰 딜로 협상될까 우려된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고, 동아일보는 어, 미북 하노이 담판 핵물질 무기도 제거하는 시간표 만들어야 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북한이 보유한 핵물질과 핵탄두, 미사일까지 영구히 제거하는 합의가 담겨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네요. 한국경제신문은 대한민국을 북핵 그늘 속으로 밀어넣는 협상은 안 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역시 아이씨비엠 제거, 핵동결 타결은 재앙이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고요. 매일경제신문은 미북 정상 하노이 회담 후엔 북 비핵화 실행 단계로 넘어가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문화일보는 평양 실무회담 빈손, 하노이 회담 위험성 더 커졌다, 이렇게 뭐 문화일보가 가장 아, 이 극단적 주장을 지금 해왔습니다만, 이번에도 에, 하노이 회담의 위험성이 더 커졌다, 이렇게 우려하는 어, 사설을 제목을 달았습니다. 스몰 딜이냐 빅딜이냐 하는 것은 북핵 폐기에 대한 미국의 빅딜안에 달려있죠. 어, 키는 미국이 쥐고 있습니다. 어, 근데 대부분의 이, 이 우리나라 수구보수 자본 언론들은 어, 북한에게 이제 모든 책임을 지금 묻고 있습니다. 미국이 아무리 빅딜안을 내더라도 그 빅딜안이 무슨 뭐 미국이 가지고 있는 수천 개 핵무기를 폐기하는 안도 아니잖아요. 그만큼 북한에서는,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마지선을, 마지노선을 지키기 위한 그런 안을 제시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앞에 사설들을 보면 북한의 핵폐기 내용이나 스케줄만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완전한 핵폐기, 아니면 협상 이후에 에, 핵물질과 핵, 그리고 이 다양한 무기들, 어, 미사일이라든가 아이씨비엠이라든가 이런 무기들까지 에, 제거하는 그런 스케줄, 이것만 이제 강조하고 있는데 똑같은 조건으로 어, 미국에도 이것을 요구해야 되는 것이죠. 에, 그러면 미국이 이 제재 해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미국은 종전선언을 언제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북미 수교는 어떻게 할 것인지, 미국이 제시할 내용들, 이것도 공히 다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뭐 스몰 딜일 때는 어, 어떻게, 빅 딜일 때는 어떻게, 이게 양쪽을 놓고 이렇게 교환하는 거다 라고 협상 내용으로 어, 교환될 내용 어, 들을 얘기해야 되는데, 미국이 해야 할 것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북한이 이렇게 해야 된다, 북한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그건 협상을 하지 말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협상을 깨겠다는 것 아니면 그것은 어, 그 중재적인, 에, 중립적인 에, 그런 언론의 자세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광주형 일자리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제이 광주형 일자리 기업 시장 과부담 없도록 신중해야 한다. 한경신문은 반값 아닌 고부가 일자리 늘릴 정책 늘려있다. 이렇게 에, 뭐 반값 일자리가 아니라 고부가치 일자리로 가야 한다. 이렇게 또 좀 다른 측면에서 사설을 썼습니다. 한국이 뭐 연방, 미국처럼 그 연방정부 정말 뭐 넓은 나라에서 어, 이 주 정부 그 하나만 해도 우리나라 정부보다 큰 말이죠. 어, 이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근데 뭐 광주형 일자리 그러면 앞으로 이제 서울형 일자리, 뭐 부산형 일자리, 대구형 일자리 다 그렇게 할 겁니까? 음, 광주형 일자리 반값, 반값 임금, 임금과 단체협약 오 년 유예, 즉 무노조 정책은 말이죠. 아이엘오 조약 협약 위반입니다. 이거. 어, 지금 대한민국이 아이엘오 조약 핵심 조약도 비준하지 않는 나라잖아요. 미국, 일본, 한국처럼 말이죠. 세 나라가 핵심적인 아이엘오 조약을 비준하지 않는 노동권의 후진국입니다. 그런데 헌법, 근로기준법, 노동조합법을 위배하는 것이에요. 반값 일자리는 차별금지에 위배되고, 단체, 임단협, 단체협약 오 년 유예는 이 무노조 전략이거든요. 어, 이것은 어, 노동삼권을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고, 어, 임금도 반값 이렇게 결정할 수 없습니다. 아, 근로기준법에 의하면 어, 노사가 결정하는 것이고, 어, 또 임금협상도 이 단체협상도 노동조합법에는 어, 이 년을 넘지 못하도록 어, 협약을 맺으면 유효기간이 이 년이다 라고 하는 것이 딱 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이걸 완전 무시한 것을 이런 법률 위반을 중앙정부, 대통령까지 참여하고 어, 광주시장, 지방자치단체가 참 나서서 선포하는 거, 이거는 정부가 불법을 선포하는 것과 다름 아니죠. 이거 뭐 쿠데타나 내란행위는 총칼을 들고 가는데 이거 뭐 총칼만 안 들었을 뿐이지 헌법과 관계법을 위반하는 선언을 하는 거, 이것을 이 촛불정부로 자임하는 문재인 정부가 이걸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굉장히 효과가 있는 그런 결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엠앤에이와 관련해서, 인수합병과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피할 수 없는 방송통신 엠앤에이 규제 확보로 길을 넓혀야 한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시민단체들이 툭하면 공공성 논리를 내세워 방송통신 엠앤에이를 반대하고 나서는 것도 문제다. 아, 근데 이게 정말 굉장히 문제 있는 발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규제를 넘어선 엠앤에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뭐 인수합병이 뭐 구조적인 인수합병이 하더라도 어, 헌법과 관계법이 규정하고 있는 규제 조항을 넘어설 수는 없는 것이죠. 그건 무정부주의인 건데, 예, 정부가 없는 겁니다. 어, 그럼 자본이 마음대로 하는 것이죠. 이 법률 위반 여부라든가 또 산업 정책적, 어, 정책 관점이라든가 공공성에 위배되는지의 문제, 그다음 공적 자금이 어떻게 투입되는가의 문제, 예, 그리고 국민 부담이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 증가되는가, 이거 당연히 검토하고 규제해야 되는 것이죠. 특히 방송통신이 이 공공성이 없다. 아, 오직 이 언론, 뭐 방송 자본의 이윤만을 목적으로 한다. 상업적 이윤만을 목적으로 한다. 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 공중전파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공공성을 갖는 것인데, 에, 규제를 없애야 한다. 아, 오직 에, 자본의 사익 추구에만, 아, 사익 추구가 완전한 자유가 보장돼야 한다. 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세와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깡통 전세 정교한 대책 마련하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의 전세 가율에 의존해 전세를 끼고 집을 샀던 갭투자가 지금 위험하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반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갭투자의 경우에 집, 이 집이 경매로 넘어갈 경우는 세입자가 반환 소송을 해도 전세금조차도 온전히 돌려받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깡통 전세 정교한 대책을 마련하라. 아니, 이런 제도에서 무슨 정교한 대책이 어떻게 마련되겠습니까? 아, 사기꾼들, 아, 사기치고 말이죠. 아, 이런 노름판에 가서 정교한 대책? 예, 그거 뭐 정교한, 뭐 속지 않는 대책? 아니면 속이는 대책? 그런 것밖에 더 있겠어요? 이런 식의 부동산 정책이 지금 문제인 겁니다. 금융자본의 돈놀이와 토건자본의 돈벌이에 집어넣는 사람들이 놀아나고 더 이상 착상하지 않도록 국가가, 아, 주택정책, 부동산 정책이 아니라 주택정책 펼쳐야죠. 주택공사를 통해서 공공임대주택을 건설해야 합니다. 향후에 건설될 모든 주택들은 공공임대주택 건설로 국가가 그 중심에 서야 하고, 그리고 일 가구 일 주택 정책을 강력하게 펼쳐야 합니다. 일 가구 일 주택 이상은 반드시 에, 팔, 팔도록 하고, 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정말 높은, 어, 그 보유세, 에, 일 가구 일 주택 이상은 여기 뭐 깡통 전세라고 했는데 깡통 집이 돼, 될 수, 되는데 근접하도록 사실 해야 합니다. 어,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가 없는 나라에서 도시 자기 집을 가진 사람이 절반밖에 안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 집을 가진 자와 가지지 않는 자의 이 빈부격차가, 아, 급격하게, 에, 빈부격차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평생을 집 마련하는데 모든 삶을 다 바치는 이런 야만적인 사회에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인간다운 삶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공공임대주택 건설, 일 가구 일 주택, 강력한 보유세 등 주택정책을 펼쳐야 한다. 토지와 주택의 공개념을, 뭐 이게 헌법 개정이 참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그런 정책을 현재의 이 헌법과 현재의 법률 하에서도 이런 정책을 펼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법인세 관련해서 문화일보는 법인세 부담 미국 두 배, 이제라도 낮춰 기업 활력 살려야 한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트럼프 행정부 법인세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낮췄는데 이십칠 년 문재인 정부는 최고세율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오히려 인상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보다 우리 법인세 십삼 퍼센트 포인트나 낮았죠. 어, 그런데 뭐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더 조정, 요거 정도 조정한 건데 이렇게 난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왜 미국하고만 비교합니까? 어, 다른 나라하고도 비교해 봐야죠. 어, 그리고 재벌 대기업 법인세는 그것만 딱 떼어놔가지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정부의 금융지원정책, 그 내용, 어, 또, 어, 조세 감면 정책의 내용, 어, 전체 조세 부담률 등을 감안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에, 청와대가 시끄럽죠. 문화일보는 드루킹 특검 수사 내용 알아본 청특감반의 직권남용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김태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실 특감반원이 이십이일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수원지검에 이제 소환됩니다. 내일 말이죠. 에, 비밀 누설이냐 공익제보냐 이 논쟁이 가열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제이특검 도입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 탄핵 이후에 정권의 직무유기와 직권남용 문제는 매우 중요한 정치적 문제가 되었죠. 기밀 누설이냐 공익 제보냐의 문제 역시 그 경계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입니다. 법정에서 다툰다 하더라도 사법거래, 사법농단이 현실이고 현실화되어 있고 진영의 논리가 팽배한 상황에서 이를 승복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법원 판결을 무조건 승복할 수 없는 지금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대법원장, 검찰총장, 감사원장 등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할 기관의 장을 직선으로 선출하지 않는 한 사회적으로 승복하는 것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거 정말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때 대법원장, 검찰총장, 뭐 감사원장, 경찰청장까지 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냥 국민이 뽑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국민의 그 선출에 의해서 뽑힌 사람이 어떤 집행을 할 경우에 그래도 그 힘이 다르지 않아요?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이걸 행사하게 되면 계속 정권 차원의 공격이 있지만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고 대통령 청와대뿐만 아니라 이런 최고의 어떤 권력 핵심부에 있는 장들이 직선으로 뽑혔다면 서로 견제와 균형을 그래도 이룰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이런 것은 헌법 개정이라든가 관련 법률의 재개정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드루킹 특검 수사와 관련된 내용도 지금 정치 공방이 심하지만 청와대 특감반의 이 직권 남용 여부에 대해서도 계속 여야 간에 또 우리 사회의 진영 간에 정치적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